하나, 둘, 셋.
마스크 나와라.
둔둔 따다단 둔둔 따다단 둔둔. 5개나 있던다.
예빈아, 오늘 뭐 샀는데? 뭐 샀는데요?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한번 열어볼게요, 저거.
하츄핑 마스크랑 나나핑 마스크.
엄마, 나 꾸미기 할 거야.
완전 예쁜 마스크를 이번에 샀습니다. 마스크 100개를 샀어요.
100개?
네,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다 나와서 보여줄게요.
그냥 엄마, 나 이거 꾸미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한 번만. 어?
이거 꾸미는 거 아니었어?
아니요.
그냥 붙여있는 거예요, 여기.
이번에 라이브 쇼핑에서 산 건데 캐치티니핑 마스크는 이번에 처음 사봤는데 의외로 가격을 괜찮게 산 것 같아요.
엄마가 줬어.
예빈이는 이제 6살이 됐는데 얼굴이 작은 여자아이라서 사이즈 추천을 받았는데 X small 추천해 주셔서 사봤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이, 개보.
개봉해보겠습니다. 이번에 고른 디자인은 하츄핑 마스크랑 나나핑 마스크고, 이거는 스페셜 크리스마스 마스크인가 봐요.
잠깐만, 잠깐만. 마스크.
얘도 나나핑 아니야? 예빈이 뭐부터 써볼까?
하츄핑. 그럼 눈 감고 골라볼게. 엄마가 섞어주세요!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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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자, 골라주세요. 어떻게 하츄핑을 골랐지? 대박. 엄마가 뜯어줄까?
아니요?
예빈이가 뜯어서 그럼 한번 써봐줄 수 있어요.
네.
예빈이 이거 캐치티니핑 마스크 갖고 싶어 하지 않았어?
응.
이거 쓴 친구들 있어? 어린이집에? 진짜? 누구?
소희.
아, 진짜?
김소희밖에 없.
아, 그래? <gasps> 우와. 엄마 한번 보여줘.
봐봐, 얘들아.
어.
이것도 저기가 있네. 엄마 보여주자.
병원 선생님 같아.
엄마 옷을 입어서 병원 선생님 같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엄마도 쓰고 싶다.
써봐 한번.
써볼까? 엄마 어때?
예뻐.
예뻐? 아!
<laughs>
예쁜데 왜 때리는데? 어?
나 더워. 아니, 안 더워.
엄마 볼살이 막 튀어나와. 네, 이번에 어떤 거 써볼까요?
눈 감고 골라볼게.
또?
섞어주세요!
네, 섞었어요. 뭐 골랐어요? 나나핑입니다. 나나핑 한번 써볼게요. 아주 포장도 고급지게 돼 있네. 개별 포장으로. 마치 핫팩을 뜯는 것 같아.
없어.
없어?
둔둔 따다다.
비쌀만하다, 비쌀만해.
둔둔 따다다. 둔둔 따다다.
근데 이제 내일부터 실내에서 마스크가 해제래.
어디에?
응?
마스크 안 써도 된대?
몰라. 아무튼 그렇게 됐는데.
둔둔 따다다. 둔둔 따다다. 둔둔 따다다. 둔둔 따다다.
오, 예쁘다, 예쁘다.
한번 써볼게요.
네. 늘어나는 저기 끊어져. 와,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진짜 예쁜데?
빨간색, 핑크색, 빨간색, 핑크색.
예뻐, 예뻐.
엄마, 이거랑 저거랑 똑같은 거야.
예쁘다. 그거는 보라색이네.
응.
한번 써볼까?
이거 몇백 원이야? 60백 원?
이거는 로열핑 크리스마스 세트래. 헉, 색깔이
엄청 많아?
여러 가지야. 대박.
여러 가지?
색깔이 핑크색도 있어.
핑크색은?
대박.
있어?
그 보라색이랑 이렇게 5가지인가 봐.
어디?
로열핑만 모아놓은 게 얘가 걔잖아.
응.
나나핑. 나나핑만 있네, 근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것도 흰색.
이렇게 크리스마스 세트에는 로열핑들이 다 들어있네요.
엄마. 엄마 여기에 있어. 둔둔 둔.
우와, 솔지핑도 있고
돼지 니거 입어 임마.
싫어.
왜? 왜 싫어?
하츄핑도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네 가지 로열핑이 색깔별로 들어있네요.
끝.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빈이는 원래 핑크색 마스크랑 보라색 마스크를 주로 써왔지. 보라색은 원래 잘 어울려. 예빈이는 노란색 마스크는 안 써봤지. 한번 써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이거.
주로 핑크랑 보라색을 썼지. 노란색도 괜찮은데? 하츄핑이 있어서 예쁜데 이것도 깔끔하니 예쁜 것 같다. 그치?
응.
예쁘다. 완전 예쁘다.
왜 여기는 다 예쁘지.
예빈이 어떤 게 제일 좋아?
하츄핑.
응, 똑같다.
친구들, 얼른 마스크를 벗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예빈이가 여기 있으니, 아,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예빈이 나와라 해줘. 하나, 둘, 셋.
예빈이 나와라. 짠! 허수아비야? 옷이 왜 이렇게 커요? 의사예요?
하얀 거 입었어.
김 선생님,
아니, 새우방.
세모방 선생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 꼭 눌러줄 거야.